어. 아니, 뭐가 지금
어머?
무슨 소리죠?
도착해서 방송 생방송 중에 택배가
배달 왔나요?
어머.
도착했어요.
네.
어머, 이게 뭐야?
어, 뭐죠?
네, 이 택배는 바로 택배 어딨죠?
우와.
네,
택배 저기 배달이
네.
어, 택배가 왔는데,
갔어요.
NCTDREAM의 새 앨범 Reload가 들어있는데요. 해찬 씨가 앨범 타이틀과 함께 어떤 구성인지 박스를 열어 고품격 언박싱 타임을 가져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아,
고품격 버전으로 그럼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아주 좋은 박스가 하나 있고요. 이 뚜껑을 열면, 어머나 세상에,
아, 심각하다 진짜.
어머나.
앨범이 두 개가 있네.
와.
오.
네. 이 라이딩 버전이 어떤 거였죠? 네, 라이딩 버,
그걸 왜 물어봐요?
반대예요.
네, 두 개의 버전, 라이딩
반대죠, 반대죠.
네, 두 개의 버전.
버전과 릴, 그, 롤링 버전, <laughs> 라이딩, 네, 두 개의 버전의 앨범이 있고요.
Reloading 버전은 뭐죠 도대체?
네.
네, 이 안에 보시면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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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막 떨어지네.
어머머머머.
네, 바로, 네, 정말 모든 앨범에 있는 게 아니라 정말 한정판 같은 그런 팔찌도 하나
아,
오.
있고요.
한정판 팔찌.
네.
네. 그 다음에, 어, 세상에 HAECHAN 서클 카드가,
꽝이네.
꽝이다, 꽝.
와.
꽝이네.
꽝이네.
네,
꽝이네.
꽝이, 멤버분들이
꽝이라고 합니다.
저거 자석인가요?
꽝이라고.
<clears throat> 이거요, 아, 아쉽게도 붙지 않네요.
아, 아, 냉장고에 붙일 수가
아,
네.
없네요, 그럼.
그니깐요. 아, 냉장고 붙이면
네.
포카 잘 나온 것 같아.
정말 좋은데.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또 꽝이네요. 우리 CHENLE의 포토카드
네, 꼭 꽝이네.
아, 너무 잘하네요.
하나 들어있고요.
아, <laughs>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네, 저희 회사 홍보 종이 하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
어, 브로마이드.
어, JENO 씨.
종이도 한 장, 어, 이거는 꽝이네요.
네.
꽝이네.
네.
아, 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똑같은 세트로 다른 앨범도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아, 네.
굉장히 알차네요,
그니까요.
네.
굉장히 고급스럽게 낱개별로 이렇게 포장이 돼
앨범이. 네.
네,
그러니까요.
있어요.
맞습니다.
어, 네, 잘 들었고요.
네.
그러면 그렇다면 그 안에 자켓 사진 소화력 만렙 멤버는 누, 한 분을 뽑자면 누구를
네.
어.
뽑을까요?
어, 저, 제가, 네, 그쵸.
네, 언박싱을 해주신 HAECHAN 씨가.
네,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요.
네. 한번 살펴보셔도 돼요. 네.
어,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일 예쁘게 나온 사진은 아무래도 우리 재민이 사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오.
네, 심각하네요.
<laughs> 어.
네, 이렇게 재민이의 사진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어.
해찬아,
선 넘네.
네.
선 넘지 마.
아, 그럼 JAEMIN 씨 저 자켓 사진 찍을 때 어떤 생각하면서 찍으셨어요?
네.
아, 아무 생각 없었죠.
아. <laughs>
네.
저는 <laughs> 재민이 형
네, 되게
네.
그때 졸렸어요.
솔직하시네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그 표정 재현 한번 해주세요.
어.
네, 음악 깔아드릴게요.
어우, 지금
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이제 다른 사람이.
왜?
<laughs>
반대로. 다른 사람이
아,
네.
확실하네요.
네.
네.
아,
누구시죠?
네.
네.
그리고 HAECHAN 씨가 앨범 소개 너무 잘해주셨잖아요.
네.
HAECHAN 씨 또 한번 가야죠.
네.
아,
어떠, 어떻게 찍으셨나요?
네, 특권을 드릴게요.
그건, 아, 네.
네.
저는 이날, 어, 굉장히, 어, 내가 멋있어. 내가 제일
아,
어.
힙해. 내가 스웩이야.
음.
라는 마인드로 찍었습니다.
음, 내가 스웩이야 마인드로 찍은 그 표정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악 주세요.
뚜껑이 없는데.
<laughs> 액션.
와, 내가
어,
스웩
스웩이야.
내가 스웩, 내가
먹었네.
어, 얘 누구지?
힙합이다. 내가 힙이다.
네.
내가
난 졸려?
스웩 어디?
스웩이야.
네.
약간 졸린 게 스웩이죠.
<laughs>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혹시 나도 만만치 않다 보여주는 멤-, 보여주고 싶은 멤버가.
지성 씨가
지성이.
어, 바로 그냥 만장일치로.
우리 지성이가 우리 우리
아이고.
아,
지성이가 허세 안
아이고.
이런
뿌리면 또 안
그죠.
건 안 하면 서운해요.
돼요.
또 집에 가서 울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이런 거 안 하면.
그럼 또, 또
아, 약간 그런 멋짐을 담당하고 계시구나.
아, 맞아요.
해줘야죠, 또.
지성이 이런 거 안 시켜주면 울거든요.
아, 그럼
아,
좋아, 좋아, 좋아.
노래 바로 주세요.
네.
아, 사진이 있구나.
뭔데요?
어. 아,
오.
어, 다른 사람 있네요.
근데 뭐 거의 여기서 방금 튀어나온 것 같아요.
아이고.
그니깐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네.
네, 어우.
음악 바로 주세요. 와우!
오!
와우!
스웩.
와, 진짜 안 시켰으면 서운할
오, 느낌 있었어.
그러니까요.
뻔했어요.
아, 들어가서 울었을 거예요, 또.
네. 어.
네.
네, 그렇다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앨범 Reload의 수록곡을 들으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네. 네. 네.
아,
할게요.
네.
네.
먼저 일 번 트랙이죠. Riding.
네.
이 노래는 Riding이니까 NCTDREAM에서 운동신경이 가장 좋은 멤버가 소개를 해주세요.
제노위.
그러면은 또 제가 한번 소개하도록
네.
네.
어, 네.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 네.
<laughs> 한번
오.
운동신경 좋은 거 맞죠?
부정할 수 있어요?
네.
부정할 수 있어요?
아.
네.
아니, 장난이에요.
아, 네.
아니, 우리 라이딩은 또 이렇게 속도를 느끼고 싶을 때 또
아.
네.
운전하면서 듣기 딱 좋은 노래예요.
아. 오.
어.
하지만 또 안전한 선에서
네.
그쵸.
이제 속도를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러면 라이딩 가사처럼 우리 런전 씨가 가장 열정이 넘치는 순간.
어, 저는 항상 이게 이제 다른 분들이 저를 런전이라고 부를
네. 아,
아,
때가
죄송해요.
런진, 런진 씨, 런진 씨.
<laughs> 장난이고요.
런진 씨. 네, 런, 네.
런진 씨, 네.
아, 장난, 장난, 장난이에요.
런진 씨가 가장,
그럴 수도 있죠, 런진 씨.
아, 그럴 수 있었죠.
아,
가장 열정이,
저 진짜 습관됐어, 근데.
아, 엑시 언니가 평소에 원래 약간
아, 네. 아니, 이게 이렇게
아, 이렇게 또 재미있게.
네네.
보여요.
아,
런진, 런진
아,
아니에요.
씨, 네, 네.
죄송해요. 네. 런진 씨.
열정 넘을 때는 또 우리, 어, 시니분들이 뭔가 응원을 해줬을 때가 뭔가 제일
네. 아,
네.
뭔가, 네,
팬분들의 사랑을 느꼈을 때.
그쵸.
<laughs> 아, 여러분 울지 마세요.
더
<laughs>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근데
네.
괜찮아요. 아니.
저희도, 저희도 이제 그냥 런전이라
맞아요.
네.
부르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진짜 처음 보는 분은 백 퍼센트 런전이라고 해요,
네.
아, 엑시
저한테는.
아,
언니가 오늘
<laughs>
런전 씨 괜찮으시죠?
혀가 아직 덜, 입이 덜
런,
아, 저는 괜찮습니다.
풀렸어요. 네.
아,
네, 런전 씨
제가 뭐
네, 시즈니 분들,
다행입니다.
언제, 언제
런진 씨.
시즈니 분들 죄송합니다.
런쥔이었나요? <laughs>
네.
네.
네. 런진 씨 Riding
아,
네.
소개 잘 들었고요.
네, 잘 들었고요.
어, 그렇다면은, 어, 이제 이 번
네.
이번 트랙.
그렇죠, 네.
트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콰이어트 다운.
Quiet Down.
그 일단 담당자.
어.
네.
어, 콰이어트 다운은 컴백 무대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준 서브 타이틀곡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노래는 그렇다면 평소에 차분한, 차분한, 그렇지만 내면에 흥이 많은 멤버가 소개하는 걸로 할까요?
음, 반전 매력.
누, 누가 계실까요?
그러니까 평소에 차분한 맨, 차분한데 흥이 많은 사람.
네, 어렵죠. 평소에는 차분한데 알고 보니까 흥이 넘치는.
보통 그런 애가 없어서.
어.
어.
그렇다면 그냥 흥이 많은 재민이가.
재민이지 않을까요?
아, 네.
네.
어, 네.
JAEMIN 씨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JAEMIN 씨.
네, Quiet Down 어떤 곡이죠?
Quiet Down은 조용히 하라는 곡이죠.
네.
아, 진짜요?
이게 네, 일단 <laughs>
네.
세상에.
왜 나를 시켜 얘들아?
아, 아, 당황하셨어요.
네, 조용히 하라는 곡이다.
이 가사 좀
야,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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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콰, Quiet Down 가사.
네.
가사를 좀
Quiet Down.
주문에 아, 아, 네.
읽으면서 해석을 해.
주변에
네.
뭐 누가 작사 작곡을 하셨는지 그런 거라도 얘기해 주세요.
네, 이게 이제 아, 이게 Quiet Down은 이제 어, 보컬 보컬 by NCT HAECHAN, 어, recording by 정희성님,
네. 뭐 교, 아, 네.
어, 네.
오.
아, 또 그런 매력적인 곡이구나.
그리고 뭐 디지털 editing by 장우영.
어, 네, 네,
아, 네.
아,
와, 이게
여기까지.
네.
네.
듣고 싶어진다.
네.
네.
네, 이 곡이 비디오 퍼포먼스로 굉장히 화제가 됐다고
<laughs>
네.
네,
해요.
네.
<laughs> 혹시
맞아요.
아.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따로 있나요, 이 곡에서?
네, 지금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 비디오에서. 네.
네.
어, 약간 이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저는 솔직히 약간 모든 트랙 비디오가 다 좋긴 하지만
네. 네.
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Quiet Down이 저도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네,
음.
오.
그래서 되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그 Quiet Down에서 나오는 개인의 그 멤버, 멤버별로의 그 되게 얼빡샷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아, 네.
아, 네.
아,
어. 아, 그렇다면 또 그 유명한 얼빡샷 안 보고 갈 수가
네.
아,
안,
없죠.
그렇죠. 네.
안 먹을 수 없죠.
아, 그쵸.
가자.
네.
그러면은 뭐 내가 자신 있다 하시는 분
네.
네, 런진 씨, 런전
계신가요?
네,
씨가 네.
런진 씨.
런전 씨가 한번 해보도록
런진
네, 런진
하겠습니다.
씨.
씨.
네.
런쥔 아니라고 이제는
네.
아, 런전 미안해,
<laughs> 런전이라고
런진 씨.
실수했다.
불러주세요.
네.
네, 런전 씨가.
<laughs>
Quiet Down의 그 얼빡샷 재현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음악 바로 주세요.
어, 어. 어.
네.
아, 제가
네.
아, 조용히 하라는 뜻이죠?
어, 아주,
조용히
아, 내
네.
이렇게
눈.
네, 조용히
이
알았
해.
노래를 들으면 아무 말도 안
깜찍하게.
어, 네,
나오는 그런.
네.
아주 깜찍하게 조용히 하라고.
네.
아, 그리고 이 노래가 후렴구가 굉장히 중독성이 강해요.
네.
아.
그렇다면 또 한 소절 안 듣고 갈 수가
네,
그쵸.
없죠.
네.
아,
또 누가
네.
우리 천러가.
들려주실까요?
또 저희 HAECHAN 형이
네.
네, 천러가.
아, 아, 그럼 손잡고 같이 부르셔도 돼요.
아, 되게 우애가
네.
네.
아, 손잡고요.
좋으시네요.
네.
잡은 걸로 하죠.
네, 잡은 걸로 하죠.
<laughs>
잡은 걸로 하죠.
네.
파이브, 식스, 어둠이 걷혀 눈을 떠봐.
식스, 세븐, 에잇.
진실을 마주해. 넌 이제 Quiet down, quiet down.
조용히, 조용히. 네.
네.
와.
아, 너무 좋아요.
잘해, 잘해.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노래가 제일 좋더라고요.
네. 오.
<laughs> 아까 말 실수를 했지만 다 들어봤다고요.
오. 네.
아, 너무
<laughs>
또 이 곡은 런전이가 잘했기 때문에.
좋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막걸리와 런전.
그래, 런전이죠.
네.
네.
네, 그럼 삼 번 트랙, 삼 번 트랙으로 넘어갈게요.
네. 내게 말해줘.
네, 내게
네.
네.
달달하고 상큼한 봄날에 어울리는 노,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평소 말하는 걸 좋아하는 멤버가 곡을 소개해주세요.
아까 천러 씨가 말씀하시려고.
네, 내게 말해줘는 어, 청량한 사운드의 알앤비 곡인데요.
네.
네.
네, 그리고 설렘에서 사랑으로 커져가는 감정과
알앤비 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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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멘트를 에스엠이 좋아합니다.
상대의 대답을 기다리는 마음을 고백하는 것처럼 풀어낸 가사가 감상 포인트.
네.
어, 무슨 CHENLE 씨는 마치 준비한 것처럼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제일 완벽했어.
다 프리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아, 역시.
네, 아, 대단하네요.
어, 이게 들어보니까 멜로디만큼 가사도 되게 달달해요.
맞아요.
가사를 에이에스엠알로 소근소근 읽어주실 수 있나요?
또 아무래도 저희 JENO가 또 제이에스엠알 버전으로
네.
네, 네.
제이에스엠알 뭐죠?
네. 보여주세요.
가사가 뭐지?
아, 네, 가사 여기 Seven Days Week 네 곁에 맴돌 테니 네.
네. 늘 편하게 말해 언제라도 날.
Seven days a week. 넌 어땠니? 우린 꽤나 맞는 것 같니?
들리죠?
느낀 대로만 <laughs> 나에게도 말해주면 돼. 컷.
네. 와. 아, 숨소리도 못 냈어요.
제이에스엠알.
들리세요 이게?
아, 아마 <laughs> 시즈니 분들께는 다 들릴 거예요. 아, 울지 말고요, 언니. 울지 말고. 그러면 이 에이에스엠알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시즈니 분들에게 에이에스엠알로
네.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구 개월 만에 이 IDOLRADIO 네, 찾아왔는데 여러분 저희 이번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지금 라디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어요. 에이에스엠알.
네, 이어서 사 번 트랙으로 넘어갈게요. 사랑은 또다시.
네.
오, 분위기가 또 달라요.
네, 맞습니다.
아, 꿀 보이스가 쏟아지는 이 노래, 나는 목소리에 자신 있다. 이 멤버가 곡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성이죠.
어, 네. 어, 지성 씨.
지성의 목소리 진짜.
네, 사랑은 또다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사실 저희가 이제 NCTDREAM이 첫사랑을 주제로 한 그 삼 부작이 있거든요.
네.
마지막 첫사랑, 사랑이 좀 어려워, 사랑은 또다시 이렇게
음.
네.
있는데 이게 첫사랑 이제 삼 부작의 마지막 곡으로 되게 뭔가 소년의 사랑이 언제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되게 재밌는 가사를 들려주는 곡입니다.
음. 아, 깔끔했어요.
잘 외웠어.
어, 이 곡이 팬분들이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수록곡으로 유명한데 언젠가 완곡을 볼 수 있을까요, 무대에서?
어. 저희가 상황이 좋아지고 다시 팬분들과 정말 함께하는 그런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꼭 무대를 준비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Yes.
네, 그날이 꼭 빨리 오길 바라겠고요.
네, 빨리
그럼 마지막 오 번 트랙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자리.
이 노래는 소개 담당자가 딱 나오네요. 작사에 참여한 JENO 씨와 JAEMIN 씨가 소개해주세요.
네, 너의 자리는 그, 어, 부제가 퍼즐 피스인데요. 그래서 약간 너의 자리, 그러니까 팬분들이 퍼즐의 자리, 이런, 이런 느낌으로 어, 가사가 나온 곡이고요.
네. 음.
이 곡에는 저희가 재민이랑 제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아마 이 곡의 제목이 또 멤버들이 생각해낸 아이디어라고
음.
그거 자,
들었고
어.
본인 입으로 얘기하시네요.
<laughs> 런쥔이가 생각했어요.
네.
런전, 네, 런전이.
네, 런쥔 씨, 런쥔 씨의 아이디어.
너의 자리, 퍼즐 피스.
네.
네.
어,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네. 네, 이렇게 해서 NCTDREAM의 새 앨범 Reload 수록곡들 들어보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어이, 어이, 어이.
네.
네.
저희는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
네.
네.